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한 달 정도를 이렇게 유튜브를 쉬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 미안합니다. 제가 그동안에 좀 많이 아팠고, 이렇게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일단 처음에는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렸고, 그 다음 배탈이 좀 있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를 못 먹고, 나이가 들어서인지 이게 거의 스케줄 중에 꼭 해야 되는 거 빼놓고는 계속 이렇게 늦추고 미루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촬영이 늦어지게 됐어요. 여러분 걱정하셨을 텐데 죄송하고, 또 오늘부터 의존성 지난번에 했던 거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어떤 사람들이 의존적인 아이를 만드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오늘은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 의존성이 지니고 있는 그 우울증 같은 게 있어요. 이건 보통 우울증하고 약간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우울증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보통 사람들이 쓰는 우울증 약이 이 사람들은 잘 안 듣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의존성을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타인에 대한 신뢰, 그리고 복종, 그 다음에 분노 대신에 의존적인 성격이 가지고 있는 분노는 약간 공격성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삐진다? 또는 골랜다? 그러니까 화낸다가 아니라 뭔가 이렇게 혼자 삐지고 철수하고 이렇게 그런 느낌이에요. 적극적인 공격이라기보다는 그 수동적인 공격에 가까운 그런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의존성들은 다른 사람들을 기본적으로 신뢰하고 그들에게 맞춰주려고 하고, 그리고 되게 의존하면서 화가 났을 때는 나 이렇다, 나는 이래서 싫다, 난 이렇게는 못하겠다, 내 의견은 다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 거의 없죠, 의존적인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냥 삐져 있어요. 그리고 골래면서 약간 철수해 있는, 그리고 이제 그 삐지고 철수해 있는 그 상태에서도 원하는 거는 뭐냐면은 내가 바라는 바대로 이것이 이렇게 성취가 되는 것보다는 내가 삐지고 내가 이렇게 골래고 혼자 좀 떨어져 있을 때 내가 의존하는 그 사람이 적극적으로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을 되게 원하는 거죠. 이런 의존성들이 우울에 들어갈 때는 언제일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네.
의존의 대상이 나에게 관심과 어떤 의견과 그런 것들을 보여주지 않을 때 우울해지죠. 내가 의존의 대상에게 끊임없이 관심을 받고 그들이 나를 돌봐주고 지시하고 나의 갈 길을 좀 알려주고 이걸 계속 바라는 것이 의존성이죠. 그리고 그 의존적인 성격 때문에 실은 자기가 의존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잘해요. 그리고 되게 복종하고 신뢰하고 잘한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어떤 사람을 향해서 계속 관심을 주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의존성은 그들의 관심이 철수되거나 내 의존의 욕구를 만족시켜주지 않을 때는 굉장한 우울로 그냥 푹 가라앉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사람들의 우울하고는 되게 다른 거죠. 그래서 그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그들의 나의 모든 것을 결정해주고 내 의견을 내 질문에 대답해주고 이걸 계속 해주면 문제가 없죠. 근데 이들이 무슨 일, 뭐 자신들의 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게 조금 안 된다거나 내 욕구만큼 채워지지 않을 때는 극심한 우울한 감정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버림받은 느낌, 뭔가 소외되는 느낌, 그런 우울이죠. 또 조금 더 나아가서 살펴본다면은 궁극적으로 인간은 나의 삶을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 그게 건강한 거고, 보통 사람들은 물론 의존도 하지만 상호 의존을 하기는 하지만 결국은 나의 삶을 내가 결정하고 내가 중요한 것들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의존적인 사람들의 내면에도 그런 욕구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늘 다른 사람에게 나의 삶과 나의 행복과 나의 기쁨을 이렇게 마치 내 목줄을 걸어놓은 것처럼 걸어놓는 그 상태에서 오는 우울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이제 그동안 심리학자들이 관찰한 바에 따르면 이 의존적인 사람들은 행복하고 편안하고 따뜻하고 좋았다가도 어느 순간 이렇게 뚝 떨어지는 우울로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것은 뭐 때문이냐면 자신의 의존의 대상이 내가 원하는 만큼 뭔가 관심을 주지 않았을 때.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우울에 빠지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우울에 빠져 있을 때 많은 관심을 주었을 때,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이제 이 의존적인 사람들은 어떤 타인보다도 나에게 관심 있는 그 사람의, 내가 의존하는 그 사람의 관심을 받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그것이 엄마라고 한번 해봅시다. 근데 엄마가 나에게 굉장히 관심을 주고 계속 이래라 저래라 계속 보호를 하고 과잉적인 어떤 것들을 통해서 이제 의존적인 자녀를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자라서 어른이 되고 다른 형제들이 있고 그러면서 뭔가 관심이 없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 우울로 뚝 떨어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어느 날 우울에 뚝 떨어졌는데 그동안 철수되었고 그동안 관심이 좀 뜸해졌던 엄마가 내가 우울하니까 급하게 관심을 더 보이고 더 나에게 와서 옛날에 내가 받았던 관심을 준다. 그럼 그건 어떻게 만드냐면 이 사람의 우울을 이제 어떤 그 관심을 이끌어내는 방법으로 만들어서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의 우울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의존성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의 우울. 첫째는 내가 의존하는 대상으로부터 관심이 줄어들거나 조금 안 받아 이렇게 뭔가가 좀 만족이 안 됐을 때 뚝 떨어지는 우울 속에 들어갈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과정 속에서, 이 성장의 과정 속에서 내가 우울했을 때 훨씬 더 관심을 끌어내는 이런 걸 secondary gain이라고 하는데, 2차적인 어떤 이득을 맛본 사람들이 우울을 사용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주위에 있는 의존성이거나 혹은 여러분 자신이 의존일 때 여러분이 이런 어떤 우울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지 않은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제 의존에 대해서 우리가 네 번째 강의 시간이거든요. 이렇게 강의를 하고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걸 아는 거죠. 내 인생을 어떤 타인, 그것이 엄마가 됐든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아니면 선생님이 됐든 목사님이 됐든 내 인생을 어떤 타인에게 이렇게 목을 걸어놓듯이 걸어놓고 내가 내 인생을 주도하는 것 자체를 내가 마음속에서 금지하고 그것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어서 내가 그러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이 의존성을 벗어날 방법이 없고, 그 다음에 그 건강한, 좀 더 건강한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기회조차도 갖지 못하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삶 속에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내 삶 속에서 내가 이렇게 우울해지고 의욕이 상실되고 뭔가를 하기 싫어지고 만사의 모든 것이 귀찮아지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상태로 빠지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가는데 그 중에 중요한 지표 하나가 이 우울이라는 건데, 이 우울의 종류가 만일 이런 것이라면, 아, 나에게 의존성이 있구나. 뭔가 나는 어렸을 때부터 강력한 누군가에게 과도한 지시와 과도한 이렇게 지도, 통제를 받아서 어쩌면 나라는 존재로서 내가 분리되고 개별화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살아가는 삶 자체를 아예 내 인식 속에 아직 가져오지를 못했다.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우울이 나에게 반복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깨닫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존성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 할 텐데요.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그럼 이 의존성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기로 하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